여름 필수템 여기 다 모였다. 차가운 필로우로 더위와 이별하세요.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쿠팡에서 경추베개를 찾다가 이 제품을 발견했음. 알러지와 진드기 방지 기능이 있어서 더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 부드러운 니트면 소재로 피부에 닿는 촉감이 정말 좋고 목을 완벽하게 지지해줘서 자는 동안 편안함이 느껴져. 세탁도 간편해서 사용 후에도 모양이 그대로 유지돼. 출장이나 여행 시에도 가볍게 사용할 수 있어. 너무 만족해. 이 가격에 이 퀄리티라니 강력 추천할 만한 제품임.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쿠팡에서 호무로 쿨네스트 냉감 베개를 발견하고 바로 가져와 봤음. 여름철 필수템으로 딱이야. 처음 만져보자마자 시원한 촉감이 느껴지더라고. 베개가 너무 부드럽고 고밀도 폴리에스터로 만들어져서 편안함이 차원이 다름. 경추를 잘 받쳐주니까 목도 안 아프고 잠자는 내내 쾌적했어. 디자인도 깔끔하고 세탁도 통으로 가능하니 관리하기도 편리해. 여름밤을 시원하게 보낼 수 있어서 너무 만족스러워. 별 다섯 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소하임, 여름용 냉장고 냉감, 바디필로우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길이가 백십 센티미터로 푹신하고 부드러운 촉감이 정말 끝내줌. 통세탁도 가능해서 관리가 편리하다는 점도 마음에 들어. 특히 아이들이 엎드려 자는 걸 막아주는 역할까지 해줘서 완전 강추. 디자인도 예쁘고 케어하기 쉬워서 정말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